안녕하세요. 옆반선생님 누리쌤이에요. 이번 시간에는 아삭아삭 상큼한 사과를 겉과 속 두 가지 모양으로 접어봅시다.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이에요. 사각접기를 하고 반으로 잘라주세요. 하나는 사과의 겉부분, 다른 하나는 사과의 속부분으로 접을 거예요. 먼저 사과의 겉부분부터 시작해 볼게요. 원하는 색깔이 보이도록 색종이를 놓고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뒤집어서 삼 등분, 같은 길이가 세 개 나오도록 접을 거예요. 그러려면 이 빨간색 부분과 하얀색 부분의 길이가 같으면 되겠죠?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다시 뒤집어주세요. 선이 세 개가 생겼는데요. 바깥쪽 두 개의 선이 가운데 선으로 올 수 있도록 잡아서 계단 접기 해주세요. 여기서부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. 집중! 색종이를 뒤집고 아래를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위로 접어 올려주는데 이때 가운데 부분만 눌러주세요. 접은 부분이 자연스럽게 펴지는데 여기 색종이 사이에 손가락을 넣어서 삼각주머니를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 접으면 리본 모양이 생겨요. 반대쪽은 아래를 일 센티미터 정도로 덜 접어서 똑같이 삼각주머니를 만들게요. 방금 접은 부분의 사이로 손가락을 넣고 꾹 눌러주세요.
마지막으로 네 개의 꼭지점을 접어 둥글게 사과를 완성시켜주세요. 그러면 사과 완성! 그 다음은 사과의 속 부분을 만들어 볼게요. 아까 남은 색종이 반을 가지고 와주세요. 이걸 조금 더 작게 잘라서 똑같이 접어줄 거예요. 하얀 색깔이 보이도록 색종이를 놓고 반을 접어주세요. 그리고 뒤집어서 삼 등분, 같은 길이가 세 개 나오도록 접을 거예요. 이 하얀색 부분과 빨간색 부분의 길이가 같도록 말이죠. 반대쪽을 덮어서 맞는지 확인해주세요. 다시 뒤집어주세요. 선이 세 개가 생겼는데요. 바깥쪽 두 개의 선이 가운데 선으로 올 수 있도록 꼬집 잡아서 계단 접기 해주세요. 색종이를 뒤집고 아래를 일 센티미터 정도 위로 접어서 올려주는데 이때도 가운데만 눌러주세요. 자연스럽게 접은 부분이 펴지면 여기 색종이 사이에 손가락을 넣어서 삼각주머니를 만들어주세요. 방금 접은 부분의 사이로 손가락을 넣고 꾹! 잘 접으면 이렇게 리본이 두 개 생겨요. 마지막으로 네 개의 꼭지점을 접어서 사과를 둥글게 만들어주세요.
사과의 겉과 속을 풀이나 테이프를 이용해 접착시켜주면 사과 반쪽이 완성된답니다. 아까 접은 사과와 사과 반쪽에 꼭지와 잎을 달아주면 더 보기가 좋아요. 오늘은 사과를 두 가지 모양으로 접어봤어요. 재밌었나요? 다음 시간에는 더 즐거운 종이접기로 만나요. 안녕!